유튜브들 반갑습니다. 오늘 이제 또 원스토어 payback 이벤트 30% 이제 현질하면 이제 30% 돌려주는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또 이제 현질을 하려고 했는데 원스토어 때 이제 현질해야지 계획하고 있었는데 이제 깜빡하고 놓치지 말라고 간단하게 영상 찍게 됩니다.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피파 모바일, 이제 피파 온라인 4M, 이제 피파 모바일 피파랑 달라요. 이제 어플이 두 개가 있는데 이제 손흥민 얼굴 있는 거 말고 초록색 배경에 음바페 얼굴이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. 초록색은 아니고 약간 살색 그런 배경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현질을 하시면 이제 캐시 충전하면 이제 일주일 후에 payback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그 포인트는 2주 안에 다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포인트로 다시 현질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100만원 현질하면 130만원 현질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원스토어 잊지 마시고 꼭 하라고 이야기 드립니다. 그리고 추가로 소만정 LOL 채널도 한 번씩 이렇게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열심히 편집하고 있으니까 한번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